네, 안녕하세요. 미니천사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작은마을님과 교환한 DIY를 한번 소개를 해볼 건데요. 인절미 빙수고요. 앞샷, 뒷샷, 두께샷, 두께샷, 밑샷, 속샷, 꺼내려면 힘들죠. 우르르샷입니다. 덤은 캐러멜 2개와 마시멜로 1개. 맛있게 먹겠습니다. 제 책상 소개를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는 지금도 변함없이 그 통에다가 넣고 있어요. 먹을거리를. 궁금하시다면 제 책상 소개를 봐주세요. 신청으로부터 하게 된. 어쨌든 내용물은 콩가루, 이거 콩가루 인절미 빙수니까 콩가루가 뭔지는 다들 알 것 같기 때문에 제가 그냥 말씀만 해드릴게요. 다들 아실 거예요. 진짜 콩가루일 수도 있어요. 작은 마을님이 저한테 진짜로 줄 수도 있고 가짜로 만들어서 줄 수도 있다 했거든요. 냄새를 맡아보면 알죠. 그다음에 목공풀, 목공풀, 콩가루와 목공풀, 그다음에 그릇용 점통. 제가 그릇은 못 만들지만 잘 받았습니다. 얼음용 생모래인데 이게 진짜 제가 하얀색 생모래가 없어요. 근데 이걸 써야 되잖아요. 근데 필요가 없어요. 왜냐면 그 미니 악마님이 알려주셨는데요. 제 시친님이세요. 미니 악마님이. 미니 악마님이 저한테 알려주셨는데 이거는 필요 없다고 하더라고요. 인절미 빙수는 어차피 콩가루로 겉에 감쌀 거잖아요. 그래갖고 이게 필요 없다 해가지고 이거는 그냥 가지는 것처럼 되는 거죠. <laughs> 그다음에 인절미 반죽인데, 인절미 주지 왜 인절미 반죽을 줬을까요? 인절미를 줘야 되잖아요. <laughs> 어쨌든 인절미 반죽 제가 뭉갰어요 지금 막. 네. 어쨌든 저는 내일 주기로 했습니다. 제가 깜빡하고 오늘 안 가져간 것 때문에. 이렇게 교환 후기였고요. 이상 미니천사였습니다. 빠이.